지진룬이 제일 빨라. 아까 막 카인 돌진 중 더블 점프가 막혔다느니 막 그럴듯한 막 근거까지 나와가지고 와, 얼마나 불안했는데. 아, 블랙 캔슬 마렵다고요? 그건 그래. 블래스터가 워낙 빠릿빠릿한 놈이라서 사실 어떤 캐릭터를 해도 좀 그래요. 나 신 받았나? 아, 신 받았고. 자, 시작. <laughs> 왜 이렇게 많어 여기 블래스터들. 각자 층 맡아서 덕슬하자는 뭐야. 사냥은 훨씬 빨라 보이는데? 블래스터들 때문인가? <laughs> 아니 근데 다들 덕슬 잘하시네. 좋아 좋아, 만족스러워. 오,
고단한 작은 몸 위로 햇살의 따스한 봄 편안함이 새롭죠.
역시 지진이다. <laughs> 아, 끝났어. 이게 신궁이라서 이런 걸까? 뚜르르르르 뚜르르르르. 오, 경험치 많이 올렸다. 이제 조금만 더 하면 190 되겠다. 190 됐다. 우와, 190이다. 일단 말랑이 퀘스트만 깨자. 어차피 주는 경험치는 똑같으니까. 예, 경험치 많이 올랐다. 힘내자. 거의 다 왔다. 와, 그래도 내가 켠왕을 하네. 결국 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예전에 메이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저 켠왕하는 사람들 보고 와, 진짜 대단하다. 저 몇 시간 동안 저 메이플 저거를 저렇게 키우면서 저렇게 할까 막 그 생각했는데, 여기서 그럼 나 좀 데려가줘 요거 하면 되는 거잖아. 그죠? 확인. 그럼 여기서 이 퀘스트 깨자. 오! 어? 뭐야, 두 개. 나 하나밖에 안 깬 거 같은데?
이런 건 개껌이지. 어? 폴짝? 아, 폴짝? 어? 아니, 됐다. 크, 개꿀. 개껌이라니까? 와, 올라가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. 야야야야야, 잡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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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. 잡혀. 와, 야, 잡혀. 여기서 폴짝. 그렇지. 내려가. 아니야. 야, 이거 거기서 걸리면 안 돼. 이 멍청아. 일로 가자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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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gasps> 오씨. 이거 넣고, 이거 넣고.
준호님 슈퍼채팅 8,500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준호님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꿀잠 주무시.
감사합니다잉. 감사해요. 아, 이제 지우고 엔딩 가자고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 와, 아, 했다 드디어.
정수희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. 와 200이다 고생하셨어요.
<laughs>
키키키키키읒 이걸 본 나도 대단하다.
와, 소희님 감사합니다.
키키역키.
3만 5차 가. <laughs> 좋다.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해도 되나? 17성?
피니투라 페투치아.